정말 대박 맛있어.
명인이 하니까 역시 다르네.
생선살로 만들어서 몸에 좋잖아.
밀가루도 없고 글루텐도 없대요. 와, 진짜 좋다.
독보적 손맛 어묵 명인 조봉창 명인이 또 한 번 나섰다. 밀가루 제로, 글루텐 프리, 생선살로 듬뿍 건강만 담았습니다. 명인이 직접 만든 수제 두부 어육바.
밀가루 아예 다 빼버렸습니다. 당 걱정하는 분도 걱정 없이 드실 수 있게 생선살과 두부로 맛있게 빚었습니다.
조리 걱정 없이 바로바로 언제 어디서나 출출할 때 간식으로 산책 가서 사무실에서 바로 먹는 프리미엄급 수제 어묵.
야외 나오면 하나씩 꼭 먹어요. 밀가루 없는 건강 어육이라 아무 걱정 없이 맛있게 먹어요.
SSA급 최고 등급 생선살 함량 90% 이상. 밭에서 나는 쇠고기 두부를 듬뿍 스팀으로 익히고 살짝만 튀겨 완성. 단백질을 up! 건강 고단백식. 어묵탕을 끓여도 생선살에 깊은 육즙이 나와 더 맛있게. 수제 어묵이라 소스만 찍어 먹어도 밥 한 그릇 뚝딱. 밀가루 걱정 없이 어묵 잡채도 걱정 없이 마음껏 드세요.
당이 있어서 밀가루 안 먹는데 생선살이랑 두부가 듬뿍인 수제 어묵이 나와서 마음껏 먹어요.
부대찌개에 넣으면 생선 육즙이 함께 팍! 끝내주죠. 어묵볶음도 밀가루 없이 건강식으로 즐겨보세요. 밀가루 걱정 덜고 어묵 떡볶이 쫀득쫀득 고단백식 다이어트 할 때 good!
밀가루 글루텐 프리잖아요. 걱정 없이 매일매일 먹어요.
살코기 생선살로만 수제로 믿을 수 있는 HACCP 위생 제조.
밀가루 없이도 생선 육즙 가득한 최고의 어묵맛 꼭 즐겨보십시오.
수십 년간 어묵만 만들어온 어묵 명인 조봉창의 손맛으로 탄생한 수제 두부 어육바. 푸짐하게 눌러 담아 무려 무려 8봉, 8봉을 다 기적 초특가 39,800원에 두 세트 16봉 주문 시 10,000원 할인까지.
맛없으면 내신 돈 다 환불해드립니다. 조봉창 제 이름 걸고 자신합니다.
맛없으면 100% 반품 환불. 지금 빨리 명인의 건강 수제 어묵 꼭 드셔보세요.
정말 대박 맛있어.
명인이 하니까 역시 다르네.
생선살로 만들어서 몸에 좋잖아.
밀가루도 없고 글루텐도 없대요. 와, 진짜 좋다.
독보적 손맛 어묵 명인 조봉창 명인이 또 한 번 나섰다.
밀가루 제로, 글루텐 프리, 생선살로 듬뿍 건강만 담았습니다. 명인이 직접 만든 수제 두부 어육바.
밀가루 아예 다 빼버렸습니다. 당 걱정하는 분도 걱정 없이 드실 수 있게 생선살과 두부로 맛있게 빚었습니다.
출출할 때 간식으로 산책 가서 사무실에서 바로 먹는 프리미엄급 수제 어묵.
야외 나오면 하나씩 꼭 먹어요. 밀가루 없는 건강 어육이라 아무 걱정 없이 맛있게 먹어요.
SSA급 최고 등급 생선살 함량 90% 이상. 밭에서 나는 쇠고기 두부를 듬뿍 스팀으로 익히고 살짝만 튀겨 완성. 단백질을 up! 건강 고단백식.
어묵이 왜 이렇게 촉촉하고 육즙이 많은가 했더니 퍽퍽한 밀가루가 하나도 없어서 그런가 봐요. 진짜 맛있습니다.
쫀득쫀득 탱글탱글 언제 어디서나 조리 없이 바로바로 고단백식 간편 한 끼로도 good! 어묵탕을 끓여도 생선살에 깊은 육즙이 나와 더 맛있게. 수제 어묵이라 소스만 찍어 먹어도 밥 한 그릇 뚝딱. 밀가루 걱정 없이 어묵 잡채도 걱정 없이 마음껏 드세요.
당이 있어서 밀가루 안 먹는데 생선살이랑 두부가 듬뿍인 수제 어묵이 나와서 마음껏 먹어요.
부대찌개에 넣으면 생선 육즙이 함께 팍! 끝내주죠. 어묵볶음도 밀가루 없이 건강식으로 즐겨보세요. 밀가루 걱정 덜고 어묵 떡볶이 쫀득쫀득 고단백식 다이어트 할 때 good!
밀가루 글루텐 프리잖아요. 걱정 없이 매일매일 먹어요.
수십 년간 어묵만 만들어온 어묵 명인 조봉창의 손맛으로 탄생한 수제 두부 어육바.
밀가루 없이도 생선 육즙 가득한 최고의 어묵맛 꼭 즐겨보십시오.
푸짐하게 눌러 담아 무려 무려 8봉, 8봉을 다 기적 초특가 39,800원에 두 세트 16봉 주문 시 10,000원 할인까지.
맛없으면 내신 돈 다 환불해드립니다. 조봉창 제 이름 걸고 자신합니다.
맛없으면 100% 반품 환불. 지금 빨리 명인이 직접 만든 수제 두부 어육바. 명인의 건강 수제 어묵 꼭 드셔보세요.